다음은 성남 푸르지오 시티점입니다. 어, 푸르지오 시티점은 어, 승계하신 점주님이시고요. 어, 승계하신 지는 이제 이 년 차 됩니다. 어, 근데 정말 우수한, 어, 우수하신 분들이 어, 이제 승계를 하셨어요. 어, 매장은 조그맙니다. 그러니까 실평수가 이십 평이 조금 안 될 정도로. 어, 그런데 그 작년에 이제 인수를 하셔서 어, 그 작년에가 코로나라 이제 매출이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근데 그 안 좋을 때 물론 이제 굉장히 싸게 인수를 하셨죠. 그러니까 코로나 때 가게를 파는 거는 무조건 손해입니다. 그래서 대신에 이 코로나 때 확장을 하실 분들은 코로나 때 확장을 하시는 게 또 훨씬 이익이에요. 그리고 이제 끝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. 근데 어쨌든 작년에 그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 이십 평 실평수 안 나오는 이제 이런 매장에서 그 평균 월 매출이 이천삼백만 원, 어, 최고 매출이 삼천사백만 원까지. 아마 제가 볼 때는 코로나만 아니었으면은 월 평균 삼천까지 가능할 거예요. 그러니까 대략 한 십구, 십구 점 몇 평 돼요, 거기가. 그러니까 굉장히 아주 알차게, 어, 운영을 하신 거죠. 어, 거기에다가 이제 배달 매출 이천만 원 정도를 얹히면 한 오천 정도가 이제 여기서 우리가 그 목표로, 어, 설정할 매출로 보이고, 어, 충분히 달성 가능한 매출입니다. 어, 합 오천만 원입니다. 어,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그래도 지금 잘하시만 좀 잘하시지만 조금 더 또 잘 될 수 있도록 또 노력할 부분이 있겠죠. 어, 첫 번째는 이제 메뉴에 대한 거. 메뉴도 훌륭하셔요. 훌륭하셔요. 그런데 이제 이게 메뉴 어떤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어쨌든 본사 매뉴얼 그 나오는 거랑은 이제 조금은 다르단 말이죠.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마찬가지로 점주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그 어떠한 그 노래로 따지면 편집을 하시는 거예요. 편곡을 하시는 거예요, 이게.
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그 콘샐러드 들어갈 때 이제 뭐 후르츠 칵테일로 대체를 하시거나, 그래서 이것도 제가 판매량을 좀 봤어요. 우리 전체 가맹점의 한판 떡볶이 판매량과 어, 푸르지오 시티점의 한판 떡볶이 그 판매량을 봤는데 역시 전체 평균보다는 조금 낮아요. 그러니까 점주님께서는 더 이게 낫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어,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그래서 굳이 그 매뉴얼을 벗어나면서까지 이렇게 하실 필요는 어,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건포류에도 믹스넛 대신에 이제 조미김을 또 활용도 하시는데 어, 마찬가지입니다. 그게 더 낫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매뉴얼대로 누가 얼마나 충실히 하느냐, 이게 이제 그 한계 출, 한계 수익 극대화에 이제 갈 수 있는 어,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. 육 대 패밀리 서비스도 적극적으로 잘 하셔요. 근데 여기도 아쉬운 게 또 이제 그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이제 변형돼서 하시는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생일 뭐 승진 이런 축하 테이블이 왔을 때 팥빙수, 여기 이제 사진에도 보이시지만 아, 훌륭해요. 그리고 무슨 날일 때 화려해야 돼요, 좀. 그래서 이제 사진상으로 봤을 때 그렇죠. 생일 토퍼, 축하 토, 토퍼가 이렇게 이제 돼 있기 때문에 어, 만족도는 굉장히 높거든요. 근데 이제 점주님께서는 어, 나는 그래도 계절과일이 더 나은 것 같은데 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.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어, 그렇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어린이 고객이 왔을 때 이제 주긴 주는데 이제 과자류 같은 거를 이제 주시더라고요. 이제 그거보다는 이게 사진에 올라와 있지만 아이스크림 요 서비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게 이제 만족도가 훨씬 더 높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어, 충분히 조사를 이제 어, 한 바가 있습니다. 프로모션 이제 활성화에 대한 어떤 미션을 말씀을 드리면 어, 잘 하세요. 어쨌든 모든 게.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해피타임 같은 경우도 평균보다 많이 나가요. 근데 이 매장은 어, 우리 전체 평균의 목표가 팔 퍼센트인데 한 십오 퍼센트까지 올릴 필요가 있어요. 이 매장은. 왜냐하면 매장 규모가 적기 때문에 피크타임에는 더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 이전 시간에 최대한 고객 입점을 늘리는 게 좋거든요. 그 이전 시간에는 뭐 대형 매장이나 소형 매장이나 손님이 많지 않은 건 똑같아요. 그래서 그 이른 시간에 그 해피타임 메뉴를 적극적으로 이 홍보함으로써 그 메뉴를 드시는 만족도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. 가격이 상당히 할인이 되니까. 어, 그리고, 어, 그러나 또 매장 입장에서는 그 테이블의 영업이익이 이 오히려, 오히려 이제 거의 한, 어, 두 배 가까이 높다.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반대로 이 비어락은 저희가 이제 전체 평균은 십오 퍼센트 정도. 제가 입지가 안 좋고 평수가 큰 데들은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로 늘려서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런데 이 매장은 평수가 너무 적고 또 운영은 참 잘하셔요. 그래서 어차피 뭘 팔아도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매장은 십오 퍼센트까지 갈 필요는 없고 한 십 퍼센트 정도, 이 정도로 이제 관리하면서 그냥 편안하게만 하시면은 그 정도가 나옵니다. 요걸 참고하셔서, 그래서 이게 그 점포의 조건에 따라서 또 입지에 따라서 전략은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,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내 매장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게 궁금하시면 담당 슈퍼바이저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, 어, 물어보시면은 거기에 대한, 어, 최적의 어떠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홈 딜리버리도 지금 이제 뛰어드셔갖고 열심히 하시고 평점 관리도 지금 잘하고 계셔서, 어, 제가 이렇게 그 목표를 얼마를 남느냐에, 어, 잡느냐에 따라서 그만큼은 충분히 나오실 만한, 어, 이런 매장으로, 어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 매장도 사실 이제 가족 이제 운영 매장이에요. 그래서, 어, 너무 좋죠. 어, 저는 물론 이제 직장도 나쁜 건 아니지만 저는 장사에 대한 역량만 되면은 이게 저는 취업보다 더 낫다고 봐요. 물론 근데 장사에 어떤 능력이 안 되는데 무조건 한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근데, 어, 우리 그 푸르지오 시티점 점주님 두 분도 서비스 마인드 너무 좋으시고 또 자녀분도 그렇게 좋아요. 그러니까 잘 이게 키우-, 키우셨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매장 하나만 하시면 천하무적, 어, 이런 어떤 조건을 갖고 있는데 그러기에는 매장이 너무 협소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이제 매출만 뭐 나오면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나오면은 뭐 내 인건비, 식구들 인건비 따지면은 한 천오백만 원 남을 것 같아요. 반은 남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만족할 수준은 아니다. 아니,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벌 수 있는데 지금 천오백을 벌고 있으면 아, 그거는 기회 손실이에요. 기회 비용이 더 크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점주님들도, 어, 이제 여유를 가지실 게 아니라 어차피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여유는 없어져요.
그리고 우리 이제 펀비어킹 점주님들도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그 얘기를 한결같이 하셔요. 어? 나이가 이제 뭐 육십오 세 넘어가신 분들을 뭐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. 아, 내가 십 년만 더 젊었으면, 어? 오 년만 젊었으면. 근데 지금 우리 대다수의 점주님들은 그 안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절대 지금은 안주할 단계가 아니라니까요. 그러니까 한 삼십억짜리 그냥 상가 최소한 이게 만들 때까지는 절대 안주할 단계는 아니다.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안주하자고요. 안주하더라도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원이 많으시니까 이 매장에서 우선 한계 매출까지 빨리 만들고 이제 코로나 요거 이제 거리두기 이제 한 두 달 남지 않았을까요? 두 달 지나면은 이제 그 위드 코로나로 갈 것 같으니까 극대화 시키시고, 그 다음에 점포를 이전 확장을 하시든 두 배를 벌 수 있는 매장으로, 아니면 추가 출점을 통해서 그 상권도 짭짤한 항아리 상권이에요. 그래서 그 주변에 그 괜찮은 브랜드들을 이제 하나 둘 늘려서 이렇게 해나가시면 아, 정답이죠. 정답이죠. 두 분의 노후 준비 철저하죠. 자제분들도 이제 이 장사 쪽으로 성장을 해나가면 그렇잖아요. 이게 뭐 능력되고 여건되면은 아, 최고죠. 하여튼 잘 이렇게 그 가족 회의를 통하셔서 그 좀 큰 비전을 어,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